여러분, 타일랜드! 이게, 이게 두꺼운 면, 이게 쎈미아이야. 저건 반미. 에그누들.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거 이거지? 족발덮밥. 한국 사람들이 미치는 거 있지? 알죠? 이 족발덮밥. 이거는 이거는 돼지껍질 튀김. 이게 쎈미. 자, 내가 알려줄게. 이게 쎈미, 얇은 거. 이게 셀렉 이게 보통 여러분들이 드시는 깻띠아오. 쎈미아이. 이거 두꺼운 면, 샌미, 셀렉, 샌아이 그리고 이건 에그누들, 밤미 이거는 만마. 그러니까 이 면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중에서 여러분이 고를 수가 있어. 막이뛰어 가면 샌을 뭘로 먹을 거냐 고 물어봐. 그러면 이게 샌을 제일 얇은 거잖아. 완전히 이게 샌렉. 아니야, 샌, 샌미, 샌미. 이게 셀렉, 샌냐이 저 노란 게 에그누들이 밤미 그리고 이거 맘마. 이런 걸요중에서 여러분이 고르면 돼요. 면은. 저기가 맛집. 네. 여기는 소고기. 소고기하고 저기, 저기 밤미야밤미 반미 맛집. 이거 찾으자. 자리 하나도 없어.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여자들 있는 데서 같이 앉을수있겠는데저 끝에. 땡겨줄게 괜찮아? 오케이? 나이 마이. ขอบคุณมากๆค่ะพี่เป็นไหนมาคะพี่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มาเที่ยวแล้วทำไมพี่พูดไทยชัดเลยสวัสดีค่ะโอ้ยย่งยงนี่สวยเลยสวยมากว่าต่ำโคนสวยมากว่าพี่เหมือนพี่พี่เหมือนเอ่อไลฟ์ยูทูบ อ๋อพี่เป็นเป็นไลน์ยูทูบใช่ใช่ยูทูบใช่ค่ะอ๋เยฟุโดสวยมากมากเยฟุฮ้าตวอันอุ่นเยอะก็คงบะอันดับสวยชารายการชื่ออะไรคะชื่ออะไรคะชื่ออะไรคะชื่ออะไรคะ ploy yeah. p l o y p o y glaube, <받소리> 어 아니 얘는 한국 사람 같이 생기지 않았어? 뭔건까ก리면 건เกาหล리. 한국 사람 맞잖아. 모 소리 많아. 려려아손 되게 이쁘지 않아? 손 되게 이쁘지. 빨간 빨 오케이 유루 서울 현마이. 차이언 차이천. 매 루짝 생각이. คนอยู่นะอยอนเนี่ยอยอนเจอเป็นออนอ่ะคนนี้ A O A ทุกันองหน้าเหมือนกันอยมอยอน o n เนี่ยอเียตัอบมาดัง

데 김수현 똑같이나스카올리 이민호 야눈 너무 커. 투비엠 투비엠. 어투 p 엠 아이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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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 그래. 푸디. 언니도 좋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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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들이 생각할 때 한국 남자는 어떠다고 생각하는지 물어봐야겠다. 어디 좋아? 좋아? 무조건 좋아? 허파야얌디어야 어, 아, 노력하는 게 좋다고. 남자친구 사귀어 본적 있어? 한국 남자? 마이크 이밀어요. 마이있어 한국 남자 본 적이 없대. 한국 남자 아 어. 어. 한가사귀자가 하면 보통 잘 모르겠대 그냥 봐야 된대 봐야 된대. 음. 그치지 한국 남자를 만나보고 응. 얘기를 해야지 잘 모르겠대. 아 우리 빨리 밥값 내자 계산 계산 계산. 내가 밥값 내줄까? 내가 내줄게. 빨빨 라이스 안국 안 어. 어. 내가 내가 내줄게. 마우. 마우. 자기 술 취했대요. 와 이만마! 얘봐 얘봐 오마이갓 얘얘기록지 장난 아니잖아.